쉐보레의 중형 전기 SUV 블레이저 이브이가 공도에서 최초 포착되고 국내 판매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진정한 전기차다운 비율부터 미친 실내 퀄리티와 가성비까지 보여주는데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심화되는 전기차 시장에서 많은 브랜드가 힘을 잔뜩 끌어모은 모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정신나간 성능에 굴러가는 컨셉트카부터 멋지긴 한데 내 지갑으론 감당 못할 친구들도 등장했죠. 저는 이런 시기일수록 합리적인 일상 영역 전기차의 덕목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전기차만의 스타일링과 차별화된 설계, 그리고 빈틈없는 성능, 이렇게 세 가지 덕목이죠. 이런 상황에서 신형 쉐보레 블레이저 이브이는 합격점을 줄만합니다. 지엠은 국내에 열 종의 전기차를 출시하겠다 확정지었고 이 블레이저 이브이의 국내 도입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죠. 처음으로 공도 포착까지 됐다는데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약 사 점 구 미터의 전장을 가졌지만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보다도 긴 삼 점 일 미터의 휠베이스를 가져 전기차다운 비율을 자랑합니다. 바퀴 사이의 간격이 넓기에 고속주행 안정성이 늘어나고 배터리를 더 넣고 무엇보다 overhang이 극도로 짧죠. 내연기관의 비율과 별 차이 없는 모델들에게 긴장감을 불어넣는 차별화된 설계입니다. 전면부에선 좌우가 길게 이어진 T자형 디알엘이 눈에 띄며 다양한 웰컴 라이트와 빛나는 bowtie 엠블럼 등이 독특한 스타일링을 보여주네요. 에스에스 모델은 물론 하위 모델까지 마치 내연기관의 그릴이 있는 듯한 연출을 했으며 머슬 car 카마로 같은 역동적인 맛을 냅니다. 캐딜락 리릭이나 허머 이브이도 그렇고 지엠이 보편적인 멋을 만들 줄 알죠. 다음은 측면입니다. 지엠의 전기차 전용 얼티엄 플랫폼을 썼기에 앞서 언급한 길게 뻗은 비율이 실현됐으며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루프가 쿠페의 맛을 냅니다. 헤드램프부터 이어진 곡선 캐릭터 라인은 근육질의 볼륨감을 보여주죠. 차량 하단의 검은 유광 cladding은 SUV의 맛도 내고 차체를 훨씬 얇아 보이게 만드네요. 앞 펜더 쪽 C자 가니쉬는 전동식 충전구인데 한국 소비자가 싫어하는 위치이긴 합니다. 후면부에선 유리창이 조금 작아 불편할 수 있겠지만 넓은 전폭이 눈을 사로잡으며 캐딜락 씨티포가 생각나는 갈라진 테일 램프가 인상적입니다. 램프 중앙이 이어지지 않은 건 호불호가 좀 갈리겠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쉐보레가 밀고 있는 십일 인치 클러스터와 십칠 점 칠 인치 대형 메인 디스플레이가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기어봉은 칼럼식이며 볼륨이나 공조장치 조절은 물리 버튼으로 남겨두어 실용성까지 챙겼죠. 소재부터 구성까지 기존의 쉐보레 인테리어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넓은 뒷좌석 역시 인상적이며 전기차다운 평평한 바닥까지 눈에 띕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여러가지 trim 중 가장 기대되는 건 두 가지인데요. 바로 알에스와 에스에스입니다. 알에스는 주행거리가 가장 긴 trim으로 사백 마력대의 출력을 통해 미국 기준 최대 오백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하며 국내 인증에선 사백육십 킬로미터 근처가 예상됩니다. 이십일 인치 휠과 hands-free tailgate, 통풍 열선 시트와 열선 steering wheel이 제공됩니다. 전륜 후륜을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사륜은 옵션이죠. 두 번째인 에스에스는 슈퍼 스포츠를 뜻하며 사륜 구동으로 오백오십칠 마력 팔십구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사 초를 달성했죠. 주행거리는 미국 기준 최대 사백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하며 국내 기준 사백이십 킬로미터 근처가 예상됩니다. 전용 범퍼 디자인과 이십이 인치 휠을 지원하죠. 모든 trim이 백구십 킬로와트급 충전을 지원해 십 분 만에 백이십육 킬로미터를 주행 가능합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북미에 출시하며 신속한 국내 도입이 이루어진다면 내년 말에서 내후년 상반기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차량가는 한화 약 오천구백만 원 시작하며 에스에스 trim의 경우 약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이 정도 가격대라면 한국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블레이저 이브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